EBS 오디오 천국 한준희 소준일의 축구 축구. 어, 감독이 무리뉴 감독으로 바뀌었습니다. 근데 무리뉴 감독으로 바뀐 이후에 좀 성공적으로 어, 연착륙을 하는 것 같아요.
일단은 무리뉴 감독에게 토트넘이 필요로 했던 부분들이 일단 이루어지고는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러니까 무리뉴 감독을 선임하고 포체티노 감독을 이제 내쳤잖아요. 그런데 포체티노 감독 내친 것 자체는 성급한 결정이었다라고 보는 시각도 꽤 있었거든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토트넘 수뇌부 입장에서 무리뉴 감독을 데려온 거는 그냥 이대로 포체티노를 놔뒀을 때 사실상 답이 없을 것 같다.
네.
계속 내리막이 될 확률이 더 높을 것 같다라는 판단을 하면서 이제 어떻게 보면 단안을 내린 것이고요. 그리고 이제 무리뉴 감독에게 토트넘이 이제 필요로 했던 사항들은 결국 뭐냐면 지금 올 시즌 상당히 떨어져 있는 것처럼 보이는 토트넘의 정신력을 좀 다잡는 것. 그리고 그 가운데에는 일부 지금 계약 기간 끝나기만을 기다리면서 이제 나갈 준비하고 있는 선수들이 여럿 있잖아요.
그렇죠.
예, 포체티노 감독이 어떻게 보면 본인도 동기부여가 좀 떨어지면서 그런 선수들의 정신력을 다잡는데 상당히 실패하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무리뉴 감독이 이제 그걸 좀 잡아줬으면 하는 바람이 일단 첫 번째로 있었을 거고요. 그런데 이제 요즘 또 기사 나오는 거 보면 일부 선수가 무리뉴 감독이 옴으로써 토트넘과 좀 재계약을 할까? 이렇게 약간 지금 고려로 들어간 선수도 있다고 하는 기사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이 이제 무리뉴 감독에게 원했던 것이고, 또 한 가지는 제가 이제 올림피아코스와의 경기를 보지는 못했는데 무리뉴 감독이 거기서 포체티노 감독보다는 훨씬 좀 파격적이고 유연한 선수 교체를 했다는 어, 얘기는 들었거든요.
네.
어, 그런데 그런 부분도 아마 무리뉴 감독에게 에, 요망했던 굉장히 중요한 덕목이 아닐까 싶어요. 그러니까 포체티노 감독이 현대 축구 트렌드로만 보면은 무리뉴 감독보다는 더 현대 축구 트렌드에 아주 익숙한 명장이라고 볼 수는 있지만, 그런, 그럼에도 불구하고 무리뉴 감독이 포체티노 감독보다 앞서는 부분은 무리뉴 감독에게는 분석과 변칙과 융통성이 좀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인간관계적 융통성 뭐 그런 걸 떠나서 전술적으로만 보면 무리뉴 감독은 상대의 어떤 서, 스타일, 그리고 상대가 어떻게 나오느냐, 또 우리는 지금 뭐가 잘 되고 뭐가 안 되느냐, 아, 그리고 오늘 이 경기에서의 어떤 주력으로 밀어야 될 컨셉은 뭐냐, 이런 것을 분석하고 그때그때 그것에 맞는 용병수를 가동하는 데 있어서는 무리뉴 감독이 여전히 재주가 많은 사람이에요.
네.
그래서 그런 부분은 아마 올림피아코스전에서도 무리뉴 감독이 아, 요런 거는 포체티노 감독보다 무리뉴 감독이 확실히 위구나. 그러니까 요즘 트렌드에 맞는 전술을 시도해서 뭐 클롭 감독이라든가 이런 과르디올라 감독이라든가 이런 감독들과 더불어서 칭송을 많이 받았던 감독은 포체티노 감독이지만, 무리뉴 감독은 그 대신 포체티노 감독에게는 없는 어떤 전술적 융통성이라든가 어, 뭔가 어떤 상황이 빚어졌을 때 그것에 대한 어떤 빠른 대응 능력, 이런 부분들은 포체티노 감독이 약간 경직돼 있는 반면에 무리뉴 감독은 그런 건 또 있어요.
네.
어, 그렇죠.
임기응변의 달인. 네.
그러니까 어, 현대 축구에 대해서는 포체티노 감독이 조금 더 잘하는 사람일 수는 있는데 무리뉴 감독은 그 대신 무리뉴 감독의 오랜 커리어 동안 그 쌓여왔던 어떤 그 분석의 수첩, 무리뉴 감독의 그 낡은 수첩이 또 어, 티비 화면에 잡힐 때마다 아, 무리뉴 감독이 그래 예전부터 저렇게 연구를 많이 했었지.
네.
그래서 어떤 상황 상황별로 좀 대처하고 어, 거기에 어떤 조치를 내리는 능력 같은 거는 무리뉴 감독이 좋은데 그게 아마 제 생각에는 올림피아코스전에서 나왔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저희가 지금까지 관찰한 두 경기를 하지 않았습니까?
네.
이제 프리미어리그 한 경기, 챔피언스리그 한 경기를 했는데 지금까지는 무리뉴 감독이 토트넘의 요구사항을 잘 관철시키고 있다. 그래서 어, 일단은 토트넘이 어떤 나락의 분위기로부터는 반등하는 데는 성공할 것 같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예, 어, 무리뉴 감독의 선임이 일단 초기에는 상당히 좀 성공적으로 보이고, 어, 역시 진가를 보여주고 있는 것 같아서 무리뉴 감독을 좋아하는 축구 팬들이 참 흐뭇해할 것 같습니다.
다만 이제 예, 저런 건 좀 두고 봐야죠.
예.
뭐냐면 어, 무리뉴 감독이 겨울 이적 시장을 또 어떻게 보낼 것이냐.
아, 그렇죠. 얼마 안 남았어요.
예, 그리고 네, 결국은 이제 토트넘을 몇 위 정도로 이제 시즌 말에 인도를 하면서 또 내년 여름 이적 시장은 어떻게 보내게 될 것이냐.
예. 예.
예, 이제 그런 어떤 약간 더 장기적인 차원에서는 무리뉴 감독을 앞으로도 계속 지켜볼 필요는 있는데 분명히 단기적인 효과는 어, 두 경기를 통해서 분명히 누리고 있는 토트넘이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네, 뭐 역시 한국 축구 팬들은 손흥민 선수와 무리뉴 감독의 궁합이 어떨지가 가장 궁금할 것 같은데 일단, 어, 두 경기에서 나타났던 바로는 꽤 긍정적인 신호들이 많은 것 같아요.
네, 손흥민 선수는 제가 뭐 그 얘기는 여러 뭐 언론 방송을 통해서 했습니다만 무리뉴 감독이 기본적으로 싫어할 스타일이 전혀 아니에요.
맞아요. 예.
결코 아니죠. 왜 그러냐면 손흥민 선수가 기본적으로 어 가장 잘하는 게 뭡니까? 골 잘 넣고 빠른 거 아닙니까?
네.
골 잘 넣고 빠른 선수를 무리뉴 감독이 싫어할까요?
아주 좋아하죠.
아니죠.
예.
아주 좋아하죠. 특히 이제 무리뉴 축구에서 필요한 거는 역시 빠른 공격 전환에 이은 어떤 마무리인데 손흥민 선수가 그거 두 가지를 기본적으로 이제 장기로 삼는 선수고요. 여기에 무리뉴 감독이 또 요구하는 것은 전체적인 팀 선수들의 성실한 플레이 그리고 수비 가담이잖아요.
네.
근데 요즘 토트넘 선수 중에서 수비 가담 가장 열정적으로 했던 선수가 누굽니까? 손흥민 선수예요. 그래서 어, 손흥민 선수의 공격, 수비 양쪽의 어떤 능력은 무리뉴 감독의 기본 취향에 매우 매우 잘 부합한다.
네, 취향 저격이다.
아, 네, 그래서 뭐 게다가 손흥민 선수가 또 어, 감독님 말 안 듣고 뭐 그러는 선수가 아니잖아요.
예. 예, 그런 타입도 아니고.
네, 그런 타입도 아니죠.
예.
그래서 전체적으로 무리뉴 감독과 손흥민 선수는 이변이 없는 한 좋은 궁합으로 계속 갈 것이라고 저는 예측을 합니다.
예, 아, 앞으로도 무리뉴 감독과 함께하는 그리고 손흥민 선수가 계속 활약하는 토트넘의 활약도 저희 한준희 소준일의 축구축구에서 계속해서 다뤄드리겠습니다.